앞차가 찔끔찔끔 움직인다고 들어가면 안 됩니다. 여기서 멈춰 있을 거예요. 야, 이 양아치야. 얼라려? 쟤는 신호위반. 저거 진짜 위험한데. 저러다가 차 사이에 자전거 확 튀어나오면 어쩌려고 저러고 가, 저 벤츠는. 정신머리 나갔네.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이 종료됩니다.
일 점 구 킬로미터 전방에서 우측으로 빠질 거예요. 여기서 빠지는 거 아닙니다. 이 구간 지난 다음에 우측 끝 차로로 차로 변경을 해서 우측으로 빠질 거예요. 고속도로 가장 끝 차로에 있습니다. 지금 전방에 깜빡이 켜고 들어오는 차량 신경 쓰고 우측에 화물차, 이 화물차 신경 써야 돼요.
약 일 킬로미터 앞 의정부 아이씨에서 의정부 서울 노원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화물차 브레이크 살짝, 아니다, 좌측으로 차로 변경 차라리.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그쵸? 그리고 저 차가 들어오고 나면 다시 우측으로 차로 변경. 브레이크를 밟고 양보하기 조금 거리가 애매했어요. 그쵸? 내 차가 저 차보다 월등히 빨랐기 때문에 양보해주기가 조금 애매했던 거예요.
약 오백 미터 앞 의정부 아이씨에서 의정부 서울 노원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자, 분홍색 차로 따라갈 겁니다. 분홍색. 분홍색은 뭐예요? 우측으로 빠졌다가 우측으로 한 번 더 빠지는 거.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첫 번째 점을 밟고 나가면서 우측 후방 한번 확인하고 부드럽게 차로 변경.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코너링이 가능한 속도 만들어줘야 되겠죠? 코너링이 가능한 속도, 현재 속도 파악하고 길 모양.
약 오백 미터 앞 의정부 아이씨에서 서울 노원 방면 오른쪽으로 주행하세요.
자, 여러분들이 가능한 속도, 너무 빠르다면 브레이크 살짝, 저는 아무것도 밟지 않고 그대로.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자, 바닥 잘 보고 핸들링,
잠시 후 오른쪽으로 주행하세요.
이 차 신경 쓰고 핸들링 그대로, 가스페달 살짝, 다시 우측으로 핸들링. 자, 여러분들이 가능한 속도입니다. 좌측으로 차로 변경해서 한 칸만 넘어갈게요.
약 오백 미터 앞에서 노원 구청 방면 오른쪽 도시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우측 차로는 없어지거든요. 그쵸? 없어지죠. 좌측으로 한 칸만 더 부드럽게.
약 삼백 미터 앞에서 노원 구청 방면 오른쪽 도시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이거 봐요. 차로 다 없어지죠. 전방을 멀리 보고 미리 알 수 있었던 거예요.
잠시 후 오른쪽 도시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자, 여기서는 첫 번째 차로, 빠지는 차로 중 첫 번째 차로, 두 번째 차로 보세요.
다음 안내까지 이속 측진입니다.
없어진다고 표시되어 있죠. 이 킬로미터 전방에서 우측으로 빠질 거예요. 지하차도 우측 옆길이라는 모양입니다. 저건.
모양을 다 기억하고 계시면 운전이 훨씬 더 편해요. 핸들링 살짝 살짝 조향해주고, 아시죠? 살짝 살짝 움직여야 된다는 거. 가만히 있는다고 차가 직진하는 게 아니에요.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어요. 빠지는 길. 근데 여기는 점선이라 차로 변경을 할 수가 없어요. 아니, 실선이라 <laughs> 어, 점선은 차로 변경이 가능하죠. 실선이라 차로 변경할 수가 없어요. 점선이 나오면 그때 하나하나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면 너무 좋지만, 너무 좋겠죠? 미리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 한가할 때.
약 일 킬로미터 앞에서 상계교 방면 지하차도 오른쪽 옆길입니다.
그쵸? 근데 저는 점선에서 들어가야 돼요. 여기 점선, 우측 깜빡이, 후방 차량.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괜찮겠죠? 한 칸 들어오고 여기서 또 한 칸 더 들어가야 돼. 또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 후방 레이 멀어지죠? 전방 차량 보면서 들어와서 브레이크 살짝. 오케이, 다시 가속 페달.
약 오백 미터 앞에서 상계교 방면 지하차도 오른쪽 옆길입니다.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들었죠? 분홍색 차로. 무슨 의미예요? 오른쪽으로 빠졌다가 오른쪽으로 한 번 더 빠진다. 우측 깜빡이 후방 확인해주고 슬쩍 확인하고 첫 번째 점을 밟고 나간다 생각하고, 아시죠?
잠시 후 지하차도 오른쪽 옆길입니다.
왜 첫 번째 점을 밟고 나가야 되는지 아시나요? 내가 여유롭게 들어오려고 하면 내 뒤에 있는 성격 급한 운전자가 먼저 들어올 수도 있어요. 왜? 여러분들 차는 느리니까, 초보 운전차는 느리니까 먼저 들어오려고 하는 차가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먼저 나가는 게 훨씬 더 편하다는 거예요. 누가 먼저 들어와서 차로 변경을 할 때 끼어들게 하느라 애먹을 바에는 차라리 첫 번째 점을 밟고 나가는 거예요.
약 오백 미터 앞 상계교에서 노원로 방면 우회전입니다.
들어가는 건 첫 번째 점을 밟으면 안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 차로로 들어와서 우회전 할 거예요. 우회전, 브레이크 부드럽게.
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와, 이 트레일러 엄청 큰 거 끌고 다닌다. 운전하기 엄청 빡시겠다. 차보다 더 넓어. 쉽지 않겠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자, 이제 우회전 할 거예요. 좌측에 있는 차가 급하게 들어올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체크하셔야지 됩니다. 좌회전 신호 들어와 있어요. 우회전 한 다음에 좌측에 있는 지하도를 탄대요. 이 모양을 보고 알 수 있는 거예요. 이 그림, 여기 내비에 있는 그림을 보고 알 수 있는 거예요. 그쵸? 이거 여러분들이 이 그림이 어떤 의미인지 다 알고 계셔야지 돼요.
적신호 시 우회전해야 되니까 일시 정지했다가 우회전하는 겁니다. 앞차 간다고 무조건 따라가는 거 아니에요. 앞차 살짝살짝 움직이니까 브레이크에서 발 뗐어요. 그리고 나서 가속 페달.
약 삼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적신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고? 일시 정지해야 된다고. 일시 정지해서 좌우측 확인하고 출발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측에 자전거 신경 쓰고 여기서 내가 갈 곳 확인하고 핸들링 부드럽게 풀어주고 좌측으로 한 차로 들어갈게요. 한 차로만 들어가면 돼요. 저기 추천차로 보이죠? 가운데 차로가 계속 직진이라고 추천해 줬어요. 그쵸? 구름 너무 예쁘죠? 여기는 나무를 저렇게 사각형으로 잘라놨어. 트리밍을 기가 막히게 해놨네. 보이죠? 가로수. 가로수가 네모나게 잘라져 있어요. <laughs> 저거 재밌네. 재밌게 잘라놨다. 독특하다. 가로수로 가벽을 쳐놓은 느낌이야. 자, 직진 신호 들어왔죠? 반템포 늦게 가속 페달 눌러주고 브레이크 살짝. 여기 횡단보도 안으로는 안 들어가는 게 좋겠죠? 브레이크 밟고 여기서 멈춰 있을 거예요. 들어가지 않을 거예요. 앞차가 찔끔찔끔 움직인다고 들어가면 안 됩니다. 여기서 멈춰 있을 거예요. 야, 이 양아치야. 얼라려? 쟤는 신호위반. 저거 진짜 위험한데. 저러다가 차 사이에 자전거 확 튀어나오면 어쩌려고 저러고 가, 저 벤츠는. 정신머리 나갔네. 대놓고 저렇게 운전한다고? 아니, 저 벤츠는 직진 차로로 들어올 차였어요. 근데 좌측에 있는 차로는 좌회전과 유턴 차로거든요. 끼어들기 애매하니까 저런 식으로 가버린 거야. 신호위반하면서. 저 사고 날 뻔했단 말이야. 절대 저렇게 운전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브레이크 부드럽게 멈추는 게 아니고 아주 느리게 만들어준다. 아주 느리게, 아주 느리게. 그쵸? 직진 신호 들어왔어요. 브레이크에서 발 먼저 떼고 앞차 확실히 움직이는 거 확인하고 가속 페달 살짝 눌렀다가 뗐어요. 그리고 다시 가속 페달. 자, 지하차도 들어가죠.
약 삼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계속 첫 번째 차로 이용하면서 지하차도 빠져나오면 좌회전할 거예요.
약 삼백 미터 앞 방금 사거리에서 쌍문역 방면 좌회전입니다.
좌회전 한 다음에 칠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이걸 미리 보고 있는 거예요. 좌회전 한 다음에 그 다음 뭘 해야 되는지를 미리 알고 있는 게 엄청 중요한 거예요. 제가 여러 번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이건 무조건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무조건. 와, 구름 진짜 이쁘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오늘 와, 미세먼지가 하나도 없어. 진짜 일도 없나 봐요. 와, 이 가시거리가 미쳤습니다. 저 산이 저렇게 선명하게 보일 일이야? 자, 가속 페달 부드럽게 부드럽게 백이십 미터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좌측 깜빡이 미리 켜주고 신호 여러 번 체크, 한 번 더 체크. 이제 변하면 가야 돼. 유도선 따라서 핸들링. 첫 번째 차로로 자연스럽게. 그 다음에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으로 차로 변경.
약 삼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왜? 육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 할 거니까 미리 하나 정도는 들어와 있는 게 좋은 거예요.
이어서 삼백삼십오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하나 정도는.
약 육백 미터 앞 도봉보건소에서 우이동 방면 우회전입니다.
여기서 우측으로 한 칸 더 가 있을까? 우회전하는 차가 어차피 저 차 때문에 막히니까 우측으로 한 칸만 더. 이렇게. 자, 이제 삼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 우회전 한 다음에 또 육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이에요. 가속 페달. 우측 뚫려 있으니까 한번 슬쩍 확인. 오토바이가 급하게 나올 수 있잖아요. 그죠?
약 삼백 미터 앞 도봉보건소에서 우이동 방면 우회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여기서 우회전이에요. 거의 다 왔어요. 아휴, 저 차 양보 좀 해주자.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모닝아, 가속 페달을 좀 덜 밟았으면 얼마나 좋니? 들어올 수 있게끔. 들어온 다음에 브레이크 밟는 게 아니라. 자, 여기서 이제 우회전. 이 차 갑자기 출발할 수 있으니까 한번 체크하는 거예요. 문이 열릴 수도 있잖아. 그쵸? 직진 신호일 때 우회전하면 우측에 보행 신호가 들어오니까 이렇게 느려지는 거예요. 자, 이제 보행 신호 끝났어요. 일시 정지할 필요 없죠. 보행자 신호 확인하고 보행자 유무 확인하고 우회전 부드럽게 풀어주고.
약 육백 미터 앞에서 해등로 이십육 길 방면 우회전입니다.
자, 이제 목적지는 거의 다 왔습니다. 직진 신호 들어와 있고 브레이크 아주 부드럽게, 아주 부드럽게, 더, 더 부드럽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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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신호 바뀌었죠? 가스페달 지그시 누르고 있는 거예요. 붕 하고 떼는 게 아니에요. 그냥 누르고 있는 거예요. 누르고 있어요, 계속. 그러다가 너무 빠르면 그때 살짝 떼주는 거예요.
약 삼백 미터 앞에서 해등로 이십육 길 방면 우회전입니다.
너무 빨라지면, 소리가 크게 들린다고 떼는 게 아니라 너무 빨라지면, 아시겠죠? 야, 이 버스는 너는 손님을 태울 거면 상식적으로 그러면 안 되지 않니? 저 뒤에서 기다렸어야지. 너 진짜 육 번 버스 육 번 맞나?
잠시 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그러면 안 되지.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자, 앞에 차 우회전 한 방에 못 할 수 있어요. 엉덩이가 확실히 들어가는지 확인하고 가속페달 밟아야 됩니다. 들어가겠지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이거 위험합니다. 자, 우측 깜빡이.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회전 할 거예요. 미리 브레이크 살짝 밟아서 뒷차에게 알려주고 내가 갈 곳 측면으로 확인한 다음 핸들링. 부드럽게 보건요. 손을 확 떼버리는 게 아니에요. 부드럽게 풀어주는 거예요. 소리 들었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소리.
이어서 팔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자, 이제 목적지에 거의 다 왔습니다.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보행자들 신경 써야 되겠죠? 자, 우측 깜빡이. 내가 갈 곳 확인하고 핸들링. 그런 다음 다시 좌측 깜빡이. 좌측, 어, 여기 안 되나? 가도 되나? 모르겠다. 자, 다시 여기서 우회전. 어, 여기 평행주차하면 되겠다. 아, 내가 역방향으로 들어왔나? 차 돌려야 되나? 차 돌려야 되나 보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자, 후진 넣었어요. 핸들. 자, 이렇게 핸들 감을 때 왼쪽 앞에 조심해야 됩니다. 왼쪽 앞에 무조건 감는 거 아니에요. 적당히 빠져나왔으면 그땐 돌려도 되겠죠. 그리고 후방 최대한 가깝게, 최대한 가깝게. 오케이. 그런 다음 전진 놓고 왼쪽 앞으로 최대한 돌려서 또 갈 수 있는 만큼만, 갈 수 있는 만큼만. 오케이. 그런 다음 다시 후진 놓고 오른쪽으로 끝까지.
또 갈 수 있는 만큼만. 가스페달 살짝 턱이 있네. 또 전진 놓고 왼쪽으로 보행자 신경 쓰고 왼쪽 앞으로. 그러면서 핸들 부드럽게 풀어주는 거예요. 그쵸? 풀어주고 있죠. 후진 주차일 거예요. 후진 놓고 핸들 오른쪽으로 쭉 들어가 봐요. 들어가 봐요. 오른쪽 뒤에 있는 뒤차 안 보이죠? 그럼 핸들을 풀어요. 그리고 쭉 들어가. 조금 더 감아야 되겠다. 그럼 조금 더. 자, 이제 벽에 점점 가까워지는 것 같은데 엉덩이가. 그럼 왼쪽으로 돌려봐요. 왼쪽으로 싹 돌려보는 거예요. 이렇게 싹 돌려봐요. 보행자도 신경 쓰고. 오케이. 어? 차가 다 들어오지가 않았어. 그럼 이 사람 지나간 다음에 조금 더 수정을 해볼게요. 다시 앞으로. 다시 앞으로 살짝 핸들 풀고. 저도 한 방에 이렇게 못할 때가 있어요. 다시 오른쪽으로 핸들 확 꺾어서 엉덩이 집어넣고 핸들 다시 왼쪽으로. 오, 이거 다 할 것 같아. 엄청 찜찜해. 거울로 보면 무조건 다 한 느낌이야. 최대한 뒤로, 최대한 뒤로, 최대한 뒤로, 최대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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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그리고 핸들 전진 놓고 오른쪽으로 끝까지 해서 수평. 이렇게 하면 주차가 끝났습니다. 어때요? 정확하게 들어와 있는데 수정을 좀 했죠? 이렇게 주차가 쉽지 않아요. 그쵸?